네, 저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권병목입니다. 항암제 개발이 계속되는 이유는 약물 내성하고 전이가 아직도 해결이 안 됐기 때문이고, 그럼 우리는 뭘 할 거냐 그런 생각을 하다가 한동철 박사님이라는 분이 조인을 하셨어요, 2000년도에. 근데 그분이 커넬 대학에서 세포 이동에 대한 걸 하셨어요. 암세포 이동, 어차피 전이가 일어나려면 원발 위에서 암세포가 이동해야 되니까 그 이동을 막는 거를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암전이 억제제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암세포 이동에 표적을 맞춰서 한번 일을 해보자 라고 해서 암전이 억제제라는 걸 하게 됐습니다. 약물 재창출을 저거를 하는 거가 우리 같은 실험실에서는 맞겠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독성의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하는 한 3,000개 정도를 대상으로 암세포 이동 억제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은 게 벤프로핀이고, 본격적으로 다양한 암세포에서 이동하는 걸 봤고, 그랬더니 한 2 내지 5 마이크로몰 정도 되면 다양한 암세포의 그 이동을 저해하더라고요. 그다음에 그럼 동물 실험을 해보니까 저희가 좀 dose를 높였는데 30에서 50 MPK, 그러면 굉장히 높은 dose거든요. 어떻든 간에 잘 듣더라고요. 뭐 이런 일련의 일을 해가면서, 아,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거의 하지 않은, 그러니까 ARPC2의 작은 사이즈의 약물이 결합을 해서 암 전이를 억제한다는 걸 우리가 세계 최초로 했으니까 그거에는 엄청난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본격적으로 국가과제를 시작을 했죠. 아주 좋을 때는 5, 60 마이크로 아니면 100에서 200 마이크로면 꽤 많은 세포의 이동을 저해하더라고요. 물론 1 마이크로 정도 올리면 많은 세포의 이동을 저해서 그러면 오케이 됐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구조를 많이 안 바꿨기 때문에 벤프로핀이 40년 동안 쓴 화합물이라고 하는 장점을 어느 정도는 가져갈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중국 사람들이 S-form이 human에서 PK가 더 좋다는 걸 했다면 우리 화합물도 human에서 PK가 나쁘지 않을 것이다. 물론 이건 구조를 조금 바꿨기 때문에 그대로 갈 거라는 생각은 안 하지만요. 그 다음에 그럼 동물 실험을 해보자. 그랬더니 5MPK도 나오는 경우가 있고 20MPK 나오고 그래서 50 내지 70%를 저해서 그렇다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후보 물질로 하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벤프로핀 우리가 지금 전임상을 하고 있는 지금 MDP609라는 화합물이 나오게 된 거죠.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한 50여 종 정도의 그 인체암 유래 이제 암세포가 있는데, 암세포를 대상으로 쭉 해보니까 의외로 췌장암, 대장암 쪽에서 좋았고 일부 폐암 쪽에서 좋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해봐야 할 거가 이제 동물 모델에서 활성을 검증해야 되는데 10에서 뭐 20 아니면 5 MPK에서 활성이 들어서 췌장암, 대장암을 선정한 거고, 췌장암은 지금까지도 발생되는 숫자는 적어요. 그러나 치료율은 가장 나쁘거든요. 거의 췌장암 그러면 대부분 돌아가시는, 거의 치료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타깃이고 unmet need가 굉장히 큰 타깃, 약물도 별로 없고요. 대장암은 우리나라는 대장암이 아주 조기에 발견돼서 별로 그렇게 많이 전이까지 가는 건 생각보다 적다고 그래요. 제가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선진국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전이도 많고. 그러면 어차피 마켓은 선진국에 있으니까 마켓으로 보면 대장암 잘 선택했다. 우리가 이제 표적으로 ARP2 complex 그 중에 ARPC subunit을 찾았습니다. ARPC2라는 subunit이 이제 표적이라는 거. 근데 이 protein complex가 기능이 뭐냐면, 암세포가 크기 위해서 이제 첫 번째로 필요한 게 뭐냐면 암세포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쭉쭉. 그리고 암세포 사진을 보면 삐죽삐죽하게 아주 무섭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ARP2 complex라고 하는 거하고 formin이라는 게 있는데, ARP2 complex는 안에서 밀어주는 거예요. 이게 lamellipodia라고 하는데, lamellipodia가 먼저 일어나야 그 다음에 filopodia라고 하는 새끼 꼬는 그런 작업이 일어나죠. Lamellipodia 형성을 억제한다. Lamellipodia 형성을 억제하니까 암세포 이동을 억제한다. 이제 이런 걸 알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러면 제일 좋기는 세포나 암 조직에서 표적하고 그 약물이 결합되는 걸 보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도입을 해서 보니까 실제로 암세포하고 암 조직에서 이 ARPC2하고 NDP609가 결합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NDP609라고 하는 거는 ARPC2와 결합을 하고, 그렇게 결합을 하면 lamellipodia 형성을 억제하고, 그러면 암세포 이동을 억제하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암전이를 억제한다 라고 하는 기전을 우리가 밝혔다고 생각되고, 그 외의 것들을 많이 했죠. 지난주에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아주 좋은 논문이 나왔어요. 뭘 했냐면 50가지의 발암 유전자의 패턴을 암 환자의 지놈 데이터를 분석을 쫙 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P53이라는 거가 한 35%는 돌연변이에요. P53은 그러니까 35%의 암 환자한테서 돌연변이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P53 관련된 약은 없어요. 현재까지 많은 사람이 개발하려고 그랬는데 못했어요. 그 나머지 유전자들은요, 많은 게 14% 정도, 어떤 건 4%, 5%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특정 돌연변이의 표적을 대상으로 약을 개발을 해도 많은 사람한테 듣지 않을 수 있다는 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기존의 발암 유전자를 표적으로 하지 않고 정상세포도 존재하는데 그걸 조정함으로써 암세포 특이적으로 이동을 막고 전이를 막는다. 이런 이제 장점이고요. 아바스틴하고 비교하면 아바스틴하고 말씀드린 대로 역시 VEGF이기 때문에 발암 유전자거든요. 그 다음에 이 발암 유전자로 하기 때문에 아마 듣는 분이 제한적일 거고요. 이것도 역시 약물 내성이 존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MDP609, 특히 암세포 이동을 억제하는 거는 발암 유전자를 표적을 하지 않는다는 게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많은 사람한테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이제 벤프로핀이 40년 정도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감기약에도 들어가는 약물이니까 아마 독성에서는 조금 득을 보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암전이 관련돼서 암 침윤을 억제하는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개발됐고, 동물에서 활성이 좋은 게 개발됐는데 임상에서는 다 효과를 못 봤어요. 이유는 대부분 독성 문제였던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물리적으로 이동시키는 거니까 여섯 가지 사람들이 조금 관심을 갖지 않았던 표적이라서 기존의 표적들과는 상당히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 물리적으로 이동하는 이거가 여태까지는 약물이 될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는데 우리 약물이 될 수 있다는 걸 동물까지는 우리가 봐줬기 때문에 새로운 그 연구의 장을 열렸다고 볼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정상세포에는 ARP2 complex에 내재해 있는 inhibitor가 과발현돼 있어가지고 우리 약물이 거의 침투를 못하는 걸 증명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약물을 개발한다면 여러 가지의 차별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번 이제 말씀드린 대로 발암 유전자를 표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바이오마커를 찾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발암 유전자를 가지고 해도 임상에서 바이오마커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MDP609의 바이오마커를 찾는데 현재까지 우리는 그 ARP2 complex를 저해하는 protein들에 대한 분석하고 그런 연구를 좀 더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